하둘셋 하둘셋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2018 전시춘저 핵심체크 노동법 제16개정판 3회독 111페이지 제2절 신축적 근로시간제 160챕터 탄력적 근로시간제 보겠습니다. 사마열혈tv 절차 구독 추천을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 재생목록 추천합니다. 제51조 탄력적 근로시간제 제1항 사용자는 취업규칙에 준하는 것을 포함한다. 에서 정하는 바에 따라 2주 이내에 일정한 단위 시간을 평균하여 1주간의 근로시간이 제50조 제1항의 근로시간을 초과하지 아니하는 범위에서 특정한 주에 제50조 제1항의 근로시간을, 특정한 날에는 제50조 제2항의 근로시간을 초과하여 근로하게 할 수 있다. 다만 특정한 주의 근로시간은 48시간을 초과할 수 없다. 동그라미 2번 사용자는 근로자 대표와의 서면 합의에 따라 다음 각호의 사항을 정하면 3개월 이내의 단위 기간을 평균하여 1주간의 근로시간을 제50조 1항의 근로시간을 초과하지 아니하는 범위에서 특정한 주의 제50조 1항의 근로시간을, 특정한 날의 제50조 제2항의 근로시간을 초과하여 근로할 수 있다. 다만 특정한 주의 근로시간은 52시간을, 특정한 날의 근로시간은 12시간을 초과할 수 없다. 1번에 대상 근로자의 범위, 2번에 단위 시간 3개월 이내에 일정한 기간으로 정하여야 한다. 3번 단위 시간의 근로일과 그 근로일별 근로시간, 4번 그 밖에 대통령으로 정하는 시간. 3번에 3항 제1항과 2항의 15세 이상 18세 미만의 근로자와 임신 중인 여성 근로자에 대해서는 적용하지 아니한다. 4항 사용자는 제1항과 2항에 따라 근로자를 근로시킬 경우에는 기존의 임금 수준이 낮아지지 아니하도록 임금 보전 방안을 강구하여야 한다. 1번에 탄력적 근로시간제의 의의. 업무량이 많고 바쁜 시기에는 근로시간을 집중적으로 배치하고 업무량이 적고 한가한 시간에는 근로시간의 배치를 줄이는 것과 같이 근로시간을 탄력적으로 배치함으로써 근로시간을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이 제도의 취지이다. 2번에 실시요건. 방가로 1번에 2주 단위의 탄력적 근로시간제는 취업규칙에서 미리 정할 것. 2번에 3개월 단위의 탄력적 근로시간제는 근로자 대표의 서면합의가 있을 것. 3번에 최장 근로시간의 제한. 방가로 1번에 2주 단위의 탄력적 근로시간제는 동그라미 1번에 단위 시간을 평균하여 1주간의 근로시간이 40시간을 초과하지 아니할 것. 동그라미 2번에 특정 주의 근로시간이 48시간을 초과하지 아니할 것.
112페이지 방가로 2번에 3개월 단위의 탄력적 근로시간제. 동그라미 1번 단위 기간을 평균하여 1주간의 근로시간이 40시간을 초과하지 아니할 것. 동그라미 2번에 특정주의 근로시간이 50시간을 초과하지 아니할 것. 동그라미 3번에 특정일의 근로시간이 12시간을 초과하지 아니할 것. 4번에 가산임금의 지급기준. 방가로 1번에 기준 근로시간을 초과하더라도 단위 시간의 1주 평균 근로시간이 40시간을 초과하지 않는 경우에는 가산임금을 지급하지 않는다. 방가로 2번에 단위 시간의 1주 평균 근로시간이 40시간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가산임금을 지급하여야 한다. 방가로 3번에 1일 1주 최장 근로시간을 초과하는 근로시간에 대해서는 가산임금을 지급하여야 한다. 5번에 임금 보존 방안의 강구. 사용자는 기존의 임금 수준이 저하되지 아니하도록 임금 보존 방안을 강구하여야 한다. 6번의 적용의 제외, 동그라미 1번의 연소근로자, 동그라미 2번의 임신 중인 여성. OX지문. 양갑 1번에 2주인의 단위기간의 탄력적 근로시간제는 사용자와 근로자 대표 사이에 서면 합의가 있어야 한다. X. 2주 단위의 탄력적 근로시간제는 취업규칙에 정한 바에 따라 실시할 수 있다. 양가로 2번에 취업규칙에 의한 2주 단위 탄력적 근로시간제의 경우에 특정일에 12시간, 특정주에 56시간을 초과하지 않아도 된다. X. 2주 단위 탄력적 근로시간제에서는 특정주의 근로시간은 48시간을 초과할 수 없다. 양가로 3번에 3월 단위 탄력적 근로시간제에서는 특정주의 근로시간은 48시간을 초과할 수 없다. X. 특정주의 근로시간은 50시간을, 특정일의 근로시간은 12시간을 초과할 수 없죠. 양가로 4번. 탄력적 근로시간제 하에서는 당사자 간의 합의에 의한 연장근로를 시킬 수 없다. X. 1주 12시간까지 연장근로할 수 있습니다. 양가로 5번에 3월 이내 단위 탄력적 근로시간제에서는 1일, 1주 최장 근로시간을 초과하더라도 1주 평균 근로시간이 40일 초과하지 않은 경우에는 가산임금을 지급하지 않는다. 최장 근로시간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가산임금을 지급하여야 한다. 탄력적 근로시간제는 연소자와 임산부에게는 적용되지 않는다. 임산부가 아니라 임신 중인 여성 근로자에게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여기 잘 보시면 2주 단위 탄력적 근로시간제는 48시간이고요. 그 다음에 3개월 단위 탄력시간, 3개월 단위는 특정주 52, 특정일 12, 이게 매우 중요하네요. 예, 시험이 이렇게 나옵니다. 아, 카톡을 보내셨네요. 예, 격려해주신 분 감사합니다.
133페이지 161 챕터 선택적 근로시간제. 제52조 선택적 근로시간제. 사용자는 취업규칙에 준하는 것을 포함한다에 따라 업무의 시작 및 종료시간을 근로자의 결정에 맡기기로 한 근로자에 대하여 근로자 대표와의 서면합의에 따라 다음 각 호의 사항을 정하면 1개월 이내에 정상기간을 평균하여 1주간의 근로시간을 제50조 1항의 근로시간을 초과하지 아니하는 범위에서 1주간에 제50조 제1항의 근로시간을 일주일에 제50조 2항의 근로시간을 초과하여 근로하게 할 수 있다. 1. 대상 근로자의 범위는 15세 이상 18세 미만의 근로자를 제외한다. 2. 정상기간 1개월 이내에 일정한 기간으로 정해야 한다. 3. 정상기간의 총 근로시간. 4. 반드시 근로해야 할 시간대를 정하는 경우에는 그 시간 및 종료시간. 5. 근로자가 그의 결정에 따라 근로할 수 있는 시간대를 정하는 경우에는 그 시작 및 종료시각. 6. 그 밖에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사항. 1. 선택적 근로시간제의 의의. 방가로 1번에 이 제도는 당사자가 일정한 정상기간 동안의 총 근로시간을 정한 다음 근로자가 자신의 근로제공 시간을 일정한 시간대에서 자유로이 선택할 수 있도록 근로시간제를 제도로 정직 근로자, 영구직 근로자, 주부 근로자 등 근로자 측의 편의나 노동률 향상을 고려하여 도입된 것이다. 방가로 2번에 선택적 근로시간제. 자유출퇴근제는 시업 및 종업시간을 근로자의 자유의사에 맡기는 것으로 근로시간 배분을 탄력화한 변형 근로시간제의 일종이다. 그러나 탄력적 근로시간제는 근로일과 근로시간대가 정해지면 근로자들이 일률적으로 이에 따라 근로해야 하지만 선택적 근로시간제는 의무시간대에만 일률적으로 근로하고 나머지 조업시간은 개개의 근로자가 자율적으로 근로의무를 결정할 수 있는 점에서 차이가 있다. 2. 실시요건. 방가로 1번에 취업규칙에서 적용 근로자의 범위를 미리 정할 것. 방가로 2번에 근로자 대표와의 서면합의가 있을 것.
114페이지 근로시간, 임의근로시간대, 의무근로시간대. 표준근로시간은 선택적 근로시간제에서 유급휴가 등의 계산 기준으로 사용자와 근로자 대표가 합의하여 정한 1일의 근로시간을 말한다. 2번 임의근로시간대, 선택적 근로시간제에서 근로자의 선택에 맡겨진 시간대를 말하며 선택근로시간대, 자유근로시간대, flexible time이라고 한다. 3번 의무근로시간대, 선택적 근로시간제에서 근로자의 선택에 맡기지 않고 반드시 근로하도록 정한 시간대를 말하며 코어 타임이라고 말한다. 3번의 정상기간은 1월 이내의 기간. 4번 가산임금의 지급 기준은 1주 평균 40시간. 5번의 적용의 제한은 연속근로자. 예, 지금 말했던 거 여기 다 있고요. OX 질문 풀어보겠습니다. 양가로 1번에 선택적 근로시간제는 시업과 종업시간을 사용자의 결정에 맡기기로 한 근로시간제이다. X. 선택적 근로시간제를 실시하려면 근로자 대표의 서면합의를 하여야 한다. 양가로 2번에 사용자가 선택적 근로시간제를 시행하기 위하여 근로자 과반수의 동의를 얻어야 한다. X. 선택적 근로시간제의 경우는 최장 근로시간에 대한 제한이 없다. 양가로 3번에 산후 1년이 지나지 아니한 여성 근로자에 대해서는 선택적 근로시간제를 적용하지 아니한다. X. 연소 근로자만 적용 제외되고 임신 중인 여성 근로자나 산후 1년이 경과되지 아니한 여성 근로자에게 대해서는 적용할 수 있다. 양가로 4번에 사용자는 선택적 근로시간제를 시행하는 경우에 임금 보전 방안을 강구해야 한다. X. 탄력적 근로시간제와 달리 임금 보전 방안에 관한 규정이 없다. 여기까지 한번 올려두고 또 다음 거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